리어왕 얘기죠, 특히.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중에 하나, 리어왕. 완전히 가족이 전부 다 죽고 끝나는, 자, 아버지와 세 딸이 다 죽죠. With respect to Shakespeare. 셰익스피어에 관하여, with respect to 아직도 모르면 안 된다. 뭐뭇에 관하여. 자, 셰익스피어에 관하여 several versions of the story of King Lear were available. 자, 몇몇 가지의 버전의, 몇몇 버전의 이야기가 of King Lear, 리어 왕의 이야기에 대한 몇 가지 버전들이, 그죠? Were available, 이용 가능했다. When he wrote the play. 자, 그러면 뭐가 딱 유추가 됩니까? 아, 리어 왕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존재했구나. 영국의 리어 왕이, 실제 리어 왕이 있었구나. 그리고 셰익스피어가 뭐를, 이 리어 왕이라는 작품을 쓸 때 뭔가 문헌을 또는 어떤 자료를 참고했구나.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죠. 자, 그가 뭐를, 그 희곡을 쓸 때, 리어 왕이라는 작품을 쓸 때 리어 왕에 대한 몇몇 이야기의 버전이 존재했었다 이 말이야. 이용 가능한 게 있었다 이 말입니다. According to most scholars. 자, 셰익스피어 연구자가 엄청 많아. 그지? 그래서 대부분의 학자들에 따르면 he brought together at least two sources. 자, he bring together 적어도 at least 적어도 두 개의 그런 자료를 가지고 온 거야. 원천을 가지고 온 거야. 합친 거야. 그리고 one of which. 자, one of them 아니고 one of which죠. and가 없으니까. 자, 이런 건 문법적으로 되게 중요해요. 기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가 적어도 두 개의 자료를 bring together 합쳤다 이 말이야. 근데 그 중에 하나는 was 뭐였냐면 the 1587 histories, 1587년에 어떤 역사인데 of 뭐 호린셰드라는 사람이 쓴 그런 역사. 여기가 이것이 무엇이 된다? 하나의 그 원천이 된다. 그러니까 이걸 기반으로 해서 리어 왕이라는 작품을 썼다. 그런데 그 역사서는 뭐냐면 which he consulted. consult는 뭐뭇을 참조하다. 그지? 누구누구의 컨설팅을 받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되는 거고. For a number of his plays. 이 역사, 일련의 역사서들을 뭐가? 그 셰익스피어가 그의 작품들을, 아주 많은 작품들을 위해서 무엇한 거야? 참고했던 역사서들이야. 그죠? 자, And 그리고 the other, a popular anonymously written play. 자, 여기 이게 재밌게 썼는데 the other하고 one하고 이거 one, the other 두 개를 적어도 두 개라고 했으니까 하나 one, 하나 the other 나온 거죠. 그리고 the other 나온 다음에 특이하게 지금 문장이 구성되어 있잖아. 이 생략된 말이 뭐예요? 반복되니까 생략한 거야. The other of which was가 생략된 거잖아. 또 다른 하나는 뭐였냐면 이 말이야. The other of which was a popular, 아주 인기 있고 anonymously written, 뭔가 익명으로 쓰여진 그런 희극이었어. 그런데 그게 언제 출간되어진 거냐면 또는 만들어진 거냐면 produced 12 years earlier, 12년 전에 만들어진 그런 그 희곡이야. Titled, 그런데 그게 뭐라고 제목 지어진 희곡이냐면 The True Chronicle History of King Lear and His Three Daughters, Goneril, Regan and Cordelia 라고 이름 붙여진 그런 작품이었다. 이 작품을 얘가 참고했다. 누가? 셰익스피어가. 그 셰익스피어의 리어 왕은 하나는 역사서를 참고했고 그리고 하나는 희곡을 참고한 거야. 두 개를 참고해서 두 개를 합쳐서 자신만의 리어 왕을 만든 거지, 셰익스피어가. 자, here, the actions of simply bringing together, blending, or combining the two sources do not account for the creation of Shakespeare's drama, King Lear. 여기에서 the actions, actions가 주어니까 뭐가 된 거야? 어디까지? 여기까지 do not 하고 동사 복수형으로 받은 거죠. 어떤 행동들이 그냥 단순히 bring together 합친다는 얘기야. blending도 섞다니까 합친다는 얘기지. 자, 또는 combining 결합한다는 얘기야. 뭐를? The two sources 두 개의 원천을, 그죠? 무엇 했던 거? 그 합치는 그 행위들 자체가 do not 무엇하진 않냐면 account for. 자, 굉장히 중요한 숙어죠. Account for 설명하다 또는 차지하다. 자, 설명하다 이 뜻으로 훨씬 많이 쓰이죠. 자, Do not account for, 무엇을 설명하지 않냐면, 그냥 그 행위만으로 뭘 설명할 수는 없냐면 the creation of Shakespeare's drama. 셰익스피어가 쓴 셰익스피어 버전의 뭐를, 리어 왕을 설명할 수는 없다. 그 두 개를 그냥 단순히 섞어놔서 셰익스피어의 작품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그럼 뭐가 있냐? 그지? 뭐 때문에 조금 이렇게는 설명할 수 없는 거냐? Elements of Lear's blindness, his belief in Cordelia's betrayal. 자, 리어 왕 뭐 작품 아는 학생들 있겠지만 리어 왕의 어떤 비극의 시작은 자기 셋째 딸을 의심한 거에서 시작되는 거잖아. 그죠? 셋째 딸 쫓아내고 첫째 딸, 둘째 딸만 믿고 있다가 두 딸한테 배신 당하고, 그치? 결국은 가족이 다 나중에 비극적으로 다 죽어. 그리고 the poetic descriptions of the tragedy of aging and of course the character and language construction. 사실은 캐릭터와 language construction이 construction themselves, 이게 셰익스피어의 그 작품들의 가장 인정받는 부분 중에 하나지. 아, 그리고 원체 그 시적으로 잘 썼으니까 셰익스피어가. All individually distinct as well as connected entities within the overall integration. 자, 문장 상당히 복잡합니다, 사실. 그리고 여기도 자, 해석이 정확히 구문 분석이 정확히 안 된다 할지라도 계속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셰익스피어의 작품 그냥 나온 거 아니고 어떤 두 작품을 합친 건데 어디까지 2번까지 계속 뭔 얘기하다가 이거 두 작품을 합쳐서 나온 거다. 근데 그걸로만은 설명 안 되고 더 뭔가가 있다. 그죠? 그 여전히 글이 흐름이 연결되고 있는 거죠. 자, 어떤 요소들이 무엇에 리어 왕의 blindness, 맹목이야. 뭔가 눈이 멀어. 진짜 진짜 눈이 머는 게 아니고 뭔가 맹목적으로 뭔가를 믿는 거야. 그리고 his belief in Cordelia's betrayal. 그리고 뭐를 믿어버린 거야. 코델리아가 자기 딸들한테 얘기한단 말이야. 리어 왕이 나를 얼마큼 사랑하냐. 그 첫째 딸, 둘째 딸은 막 사탕 발림의 말을 해. 이제 셋째 딸은 뭐를 아버지를 정말 사랑하지만 아, 그런 걸 뭐 말로 표현해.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버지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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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배신하겠는데 그래서 셋째 딸을 쫓아내버린단 말이야. 그지? 어떻게 보면 되게 스토리 유치하잖아. 근데 세 개의 작품이 된 거지. 예. 좌우간 그 리어 왕이 뭘 누굴 못 믿은 거야? Belief. 뭘 믿은 거야? 얘가 우리 딸이 지금 나를 배신했구나. 이걸 믿은 거야. 이해되니? 자, 이거에 대한 믿음. 그리고 또 poetic descriptions. 그리고 시적인 묘사들. 무엇에 대한? The tragedy of aging. 노화의 비극에 대한 그런 시적 묘사들. 그지? 리어 왕이 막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서 뭐 표현하는 것들. And of course. 그리고 물론 the character. 등장인물과 the language constructions. 언어의 구성.
이게 셰익스피어의 가장 위대한 점 중에 하나지. Themselves. 그것들 자체에 대한 어떤 요소들이 are all 모두 individually 개별적으로 distinct 구별되어지면서 as well as connected 연결되어진 entities 어떤 존재가 된다. 그래서 하나의 작품이 된다 이 말이야. 개별적이면서도 연결되어지는, 구별되어지면서도 연결되어지는 그러한 존재가 된다. Within the overall integration. 그러니까 전체 작품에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Integration은 통합이란 얘기니까. 전체적인 통합 속에서. 자, 그래서 그냥 단순히 두 개만을, 그 두 개의 소스만을 가지고 버무려서 만들었다 얘기할 수 없고 셰익스피어의 작품에는 이런 element들이 있어서 그래서 인정받는 거다. 그지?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다. During the course of the last 400 years, 자, 지난 400년에 걸쳐 Shakespeare's plays, 셰익스피어의 그런 희곡들은 have been amended, 수정되어져 왔다. 뜬금없죠. And interpreted, 해석되어져 왔다. Amend 그러면 수정이란 뜻이야. 수정되어지고 interpreted 해석되어져 왔어. To 무엇에 적합하게? The mood of contemporary production. 어떤 분위기에 딱 들어맞도록 수정되어지고 해석되어졌다. Contemporary 당대의 production. Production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상연이죠, 상연. 뭔가 이렇게 연극을 무대에 올리는 거. 그죠? Play 희곡이니까. 그런 상연을 위해서 수정되어지고 해석되어져 왔다. 정답 몇 번이 됩니까? 4번이 되는 것이. 리어 왕은 어디서부터 왔고, 리어 왕이라는 셰익스피어의 작품은 어디서부터 왔고, 그 작품의 독창성은 어디에 있는가? 이걸 얘기하고 있는 글인데 갑자기 4번에서 그 연극 상연을 위해서 수정되어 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5번 These qualities, 이러한 특징과 many others 다른 특징들이, many others, many other qualities가 될 거 아니야. 다른 특징들이 produce 무엇을 만들어내냐면 the integrated literary work 그 통합되어진 literary work 문학 작품을 만들어낸다. King Lear, 리어 왕이라는 작품을 만들어낸다. With 아까 배웠던 단어 나오네. Attributes 특성이죠, 여기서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Both newness and value 새로움과 가치라는 특성을 가지고 이런 통합된 작품을 만들어냈다. 됐습니까? 정답 몇 번이 되는 거예요? 4번이 되죠. 살짝 어려웠습니다, 이 문제. 자, 그 다음 문제 한 문제 더 보고 갑시다.